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화천기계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자, 화천기계, 자, 시간에서 지금 시끌시끌합니다. 자, 다름 아닌 최대 주주가 지금 장내에서 50만 주가량을 던졌다는 얘기죠. 그래가지고 지금 현재 시간에 하한가 기록해주면서 지금 많은 분들이 좀 겁을 먹고 계시는데요. 자, 밑에 지금 33만 주로 틀어 막았습니다. 33만 주로 갑자기 툭 던지는 바람에 틀어 막으면서 더군다나 장내가 아니고 시간에서 던졌기 때문에 더욱더 그 하락폭이 좀 큰 건데요. 자, 내일 많은 분들이 좀 놀래가지고 위아래 등락폭이 굉장히 심할 텐데 우선 말씀드릴 거는 이대로 한 번에 원웨이로 이렇게 죽는 일이 있다? 절대로 없다. 돈이 많이 들어왔죠? 돈이 많이 들어왔고 사실 정치 테마주에선 자주 있는 일이기 때문에 자, 여기 관련된 유사 사례 하나 말씀드리면서 그럼 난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에 대해서 한번 수급 분석과 함께 차트 분석 간략하게 말씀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그 전에 먼저 구독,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 다시 한번 꾹 눌러주시고요. 자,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화천기계 지금 너무나 좋은 모습 최근에 잘 보여줬죠? 상한가 간 이후부터 신고가 찍어주고 밑으로 쭉 눌려준 다음에 다시 한번 저 역시 여러분들께 영상 찍어드리면서 여러분들 물량 받아가지고 위쪽에 던지면서 저 또한 중간중간 단타로 많이 참여했었거든요. 자, 이렇게 저 또한 이렇게 너무나 좋은 흐름 보여줬기 때문에 단타적으로만 접근을 잘 했는데 항상 이 고가권에서 말씀드리는 거 방망이 짧게 잡아라. 적당히 줄 때 10%, 20% 챙기는 게 제일 좋다. 그게 아니고 제대로 크게 잡으려면 어떻게 하시면 좋습니까? 그렇죠. 이게 밑으로 완벽하게 쭉 내려왔을 때 그리고 나서 바닥을 좀 잡고 다시 한번 올라갈 때 이 파동을 드실 준비를 하셔야 된다는 거죠. 이미 파동이 한번 시작됐고 이 파동이 현재 어떻습니까? 기본적으로 바닥권 대비해가지고 200%가 넘게 올랐기 때문에 그래도 조금은 조심해야 된다. 하지만 그 퍼센트 대비해서 조금은 매도세가 빠르다. 생각보다 얼마 먹지 못했다 라는 건데 그 이유가 아무래도 역대급 신고가이기 때문입니다. 역대급 신고가. 최근에 온 퍼센트 같은 경우는 200%겠지만 사실 최대 주주 같은 경우는 얼마나 많은 물량들을 또 밑에서 가지고 있었겠습니까? 자, 이 물량들 정말 좋은 단가에 가지고 있었던 것들 위쪽에 한번 정리하면서 손을 털었다는 거죠. 법적으로도 굉장히 자유롭죠. 왜? 계속 화천기계는 나는 조국과 관련 없다라고 얘기를 해왔으니까요. 시장 쪽에서 밀어붙인 거고 세력 쪽에서 그걸 이용해가지고 이런 상황 만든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중요한 거 여기서 이대로 죽느냐 그거잖아요. 자, 거기에 대한 사례 말씀드리면 정치 테마주니까 윤석열 대통령 대선 테마주가 불 때 어떤 주식이 올랐었죠? 그렇죠. 서현탑메탈. 서현탑메탈 역시 115만 주나 장내매도 해버렸어요. 그래서 그때 이후로 어떻게 됐습니까? 이 날짜를 보시면 21년 4월 7일이거든요. 자, 요 날짜 한번 보시면 바로 요때입니다. 바로 요때 지금 장내 매도를 한 거고 그 이후부터 어떻게 됐죠? 위아래 등락폭 주면서 세력이 한번 빠져나갔기 때문에 밑으로 쭉 빠진다. 계속해서 보시다시피 이렇게 밑으로 쭉 빠지게 된다. 여기서 중요한 건 요때 한 방에 죽느냐는 거예요. 절대 그렇지 않다. 오히려 그때 순간적인 빔까지 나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 우리가 대응 대처 잘 하신다면 충분히 충분히 빠져나갈 수 있는 그런 타이밍 분명히 줄 수밖에 없고 그 중요한 건 뭐냐면 자, 그럼 호재라는 거야? 그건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어쨌든 중요한 건 악재입니다. 악재고 이때 4월 7일 요때 갑자기 장내 매도가 나온 이유, 그렇죠. 월봉 차트 보시면요. 요때입니다. 요때. 역대급 신고가. 역대급 신고가에서 종종 벌어지는 이런 일들이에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드리는 종목들, 실제 5배씩 가는 종목들 많잖아요. 그런데 점진적 상승으로 10배씩, 5배, 10배씩 간 거야 제가 가지고 있으라고 말씀드리지만, 폭발 상승으로 2배, 3배 정도 간 경우에는 정리하시면서 가시라고 말씀드리는 게 바로 이런 이유입니다. 아셨죠? 다시 화천기계 돌아와서 화천기계 역시 지금 역대급 신고가입니다. 역대급 신고가에서 지금 악재 나왔으니까 밑으로 빠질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에 위에 고가권의 매물대 많이 만들어 주었기 때문에요. 위아래 휩소 주면서 빠져나올 테니까 여러분들도 대응 대처 정말 잘하시면 좋을 텐데, 제가 지금 텔레그램 방에서 이렇게 전부 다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얘기한 것도 말씀드리고 있고, 뉴스 여러분께 설명드린 것도 전부 다 말씀드리고 있어요. 그런데 아무래도 제가 영상으로도 이렇게 그래서 바로 만들어 드리고는 있지만 내일 대응 대처가 정말 중요하겠죠. 내일 대응 대처 조금 저랑 같이 제가 말씀드리는 거 실시간으로 같이 해보고 싶다 분들께서는요. 자, 우측에 자 010-5621-9579로 참여 플러스 화천기계, 참여 화천기계라고 문자 주시면요. 제가 텔레그램 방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 자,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채널 관리 들어오시면 제 초대 링크 있죠. 요 초대 링크 보내드릴 테니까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아침에 어떻게 대응하시는지 전부 다 말씀드릴 테니까 저 또한 구독자분들 최대한 적극적으로 대응 잘 하실 수 있게 눈에 불을 켜고 대응해드릴 테니까 대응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너무 겁먹지 마시고요. 하지만 장내 매도가 조금은 이른 시기에 나온 만큼 적당히 정리해보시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화천기계에 굉장히 뜻이 있다, 난 이놈은 이대로 죽을 놈이 아니다라고 만약 본인 투자 성격에 그렇게 믿으신다면 타이밍을 다시 잡아보시는 것도 추천드려요. 타이밍을. 왜? 자, 서남 같은 경우 어떻게 됐습니까? 자, 서남 같은 경우도 요때 최대 주주 매도가 있었어요. 그죠? 그 다음부터 밑으로 쭉 가라앉고 다시 한번 이러한 파동 줄 수밖에 없거든요. 왜? 돈이 들어왔으니까. 그리고 나서 밑으로 쭉 이런 기간 조정 통해 가지고 모아준 다음에 다시 한번 빔 쏴주면서 여기 관련된 물량들 싹 다 잡아먹으면서 다시 한번 팔아제끼고 있죠. 세력 또한 저렇게 갑자기 회장 입장에서 미친 투매 나오게 되면요, 그 하락폭이 생각보다 커집니다. 그럼 하락폭이 생각보다 커질 때 이 물량 누가 받아먹느냐? 그렇죠. 이때 세력이 받아먹어가지고 위쪽에 다시 한번 던지는 거예요. 그죠? 우리가 이러한 파동, 이러한 습성을 이해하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추가적으로 나는 진짜 너무나 화천기계가 좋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충분한 기간 조정 이후에, 조국 같은 경우는 대선도 있잖아요. 대선도 있기 때문에 그때 노리시든가. 하지만 현재 나온 명예회장의 장내 매도는 분명히 좋지 않은 시그널이다. 회장 입장에서도 세력이 사인을 줬기 때문에 매도가 나온 거거든요. 그렇다면 조국 관련 테마주는 이제 많은 시간이 걸리면서 끝나는 거냐? 자, 그건 또 아니라는 거죠. 현재 대형 포장도 마찬가지. 대형 포장도 이렇게 계속해서 많이 움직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신송홀딩스가 또 같이 움직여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새롭게 이렇게 테마군들이 잡히고 있으니까 화천기계에 대해서 너무 종목과의 사랑에 빠지지 마시고 기본적으로 최고점에서 장내 매도를 하게 되면 시간이 좀 오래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탈출기회 분명히 주니까 이 탈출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첫 번째 대응을 어떻게 잘 하시는지에 따라서 여기서 지금 수익이신 분들 많이 개팔하게 되면 손해로 발생하잖아요. 다시 한번 이거 본절 왔을 때 정리하시면서 추가적으로 대응 잘 하시면 좋겠는데요. 그렇다면 어떻게 떨어진다면 어디까지 떨어지고 어떤 식으로 조정하면 될까라고 하는 거, 자, 기본적으로 피보나치 이용해서 잠깐 설명드리자면, 자, 피보나치 이론이 뭐냐? 자, 0.236, 0.382, 0.5, 0.618 요 구간에서 반등이 한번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이론인데 생각보다 많이 들어맞아서 기관 투자자분들도 많이 사용하는 그런 이론입니다. 단순 2%가 기본적으로 동일한 비율로 하거나 조금 비율을 달리해서 물을 탔을 때 반등폭이 맞아떨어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고가권 대비해가지고 0.5 구간이 지금 6,400원, 그리고 0.382 구간이 7,200원인데 우선 10% 하락한 지점 바닥권이 요 라인입니다. 요 라인대이기 때문에 우리가 추가적으로 7,200원까지, 그리고 제대로 거래대금 터뜨리기 시작한 그 완전 그 중간부 라인, 자, 6,500원에서 7,000원 사이 요 라인대까지는 기본적으로 눌려준다 생각을 하시면서 재반등이 어느 라인까지 순간적으로 세게 나올지, 갭하락이 크면 클수록 좋아요. 오히려 커야지만 다시 한번 반등도 세게 나오기 때문에 어설프게 갭하락 나온다고 하면 추가적인 반등 때 바로 정리하시면서 뒤도 보지 말고 튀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계속해서 빠지면서 빠지면서 보여줄 테니까요. 그죠? 그래서 내일 이러한 흐름 대처 뿐만이 아니라 여러 상황들, 시황들 같이 보시면서 말씀드릴 테니까 텔레그램 톡방 꼭 들어오시기 바라겠고요. 자, 현재 수급도 어떻습니까? 현재 수급도 이렇게 개인 쪽에서 많이 들어온 상태다. 여기서 갑자기 기타 법인 쪽에서 큰 매도세가 나왔기 때문에 물량 잡아먹으면서 변동폭 크게 나올 수밖에 없으니까요. 잘 대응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또 추가적인 내용 있으면 바로 또 말씀드리면서 톡방 들어오셔가지고 아무래도 실시간 대응 잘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 혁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어딜 찾아보셔도요. 자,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가격까지 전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꼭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시나리오 제가 전부 짜드렸으니까 여러분들께서 대응만 잘하신다면 저 수익 나신다고 저는 100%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자, 제 구독자분들께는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외부 출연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의 매매에만 참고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받아가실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010-5621-9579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한 적극적인 대응, 장중에 직접 같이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톡방도 마련해 놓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1100분 정도 들어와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로 했더니 광고쟁이들이 너무나 많이 들어와가지고 자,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 따로 드리고 있고, 여기 자, 우측에 채널 관리 눌러가지고 위쪽으로 해서 요 초대 링크 있죠. 요 초대 링크를 제가 보내드리면 바로 들어오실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초대 링크 따로 보내드릴 테니까 받으셔가지고 직접 들어오셔서 같이 매매해 보신다면 더욱더 좋으실 거예요. 지금 장중에 뜨는 여러가지 특징주 뉴스 중에 진짜 찐 주도주 뉴스에 대한 제 관점, 그리고 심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제가 주식시장에서 15년 동안 살아남은 비결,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여하시는 방법 여기 보이시는 010-5621-9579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참여 링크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도 꼭 들어오셔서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혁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